레인보우 다이아 크리스탈이 이끄는 우주 채널 기적 방송국입니다. 저희 청취자님 가운데 우리 찐팬이라고 하시는 <laughs> 제이킴님이 호주에서 보내주신 메시지가 굉장히 제 가슴을 울립니다. 많이 고맙습니다. 우리 오늘 초대 두 번째 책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윤미솔 작가님은 굉장히 사랑 덩어리, 아주 그냥 사랑이 몽실몽실한 사랑 덩어리세요. 영혼이라는 거 우리에게 일깨워주기 위해서 이 세상에 나오셔서 본인 아버님 돌아가시면서 그리고 어머님 돌아가시면서 굉장한 슬픔을 지녔고 그 슬픔을 신의 탓으로 돌리면서 많이 힘들어하기도 했는데 이제는 사랑 덩어리라는 신의 그 성품을 아셨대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그 사랑을 느껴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무의식 얘기를 해볼까 해요. 자기 스스로를 높이 평가하세요. 나는 영혼이야. 신에게서 떨어져 나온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존재야 하고요. 주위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제가 읽어보지도 않은 책과 제가 주장하는 주제가 일맥상통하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유체 이탈을 했는지 사후체험했는지 최면을 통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이야 그 책들을 안 읽어봤으니 잘 모르겠지만 영계에 한 번이라도 갔다 온, 직접 최면을 통하든 사람들은 한 가지 공통적인 사실을 주장합니다. 물론 제가 읽은 네 권의 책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최면을 통해 영계의 비밀을 밝힌 책도 그렇고 전생에 대한 책도 그렇고 제게 유체 이탈의 방법을 가르쳐준 책에서도 어김없이 나오는 절대 흔들릴 수 없는 진실 하나가 있어요. 죽음은 끝이 아니다 라는 사실. 어떤 사람들은 저승사자, 악마, 지옥 이런 걸 경험했다고도 하는데 그런 일들은 아주 쉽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의 무의식이 실현된 겁니다. 자기가 죄를 저질렀다는 뿌리 깊은 죄의식과 죽어서 지옥이나 악마에게 시달릴 거라는 강박이 그런 현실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래서 지옥이란 없기도 하지만 또 있기도 한 거죠. 하지만 제가 적어도 제 글을 읽고 계신 분들에게는 지옥이란 없죠. 이 모든 진실을 알고 지옥을 선택하실 분들은 없어요. 어쨌든 죽음이 끝이 아니라면 대체 무엇이 죽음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의 주체가 된다는 것일까요?
육신은 이미 모든 기능을 상실했는데 무엇이 그 모든 경험을 가능케 하는 건가요? 바로 영혼이잖아요. <laughs> 그런데 이 영혼 속에는 우리의 마음, 생각이라든지 염, 의식과 무의식 이런 것도 함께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 우리들의 의식이나 무의식 속에 지옥이 있으면 날름 그리로 데리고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영혼이 완전히 본향에 돌아가기 전에 바로 직전에 떠나온 육체 그리고 마음의 영향을 강하게 받기 때문이랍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바로 본향에 돌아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중음계를 떠돌거나 저승사자를 만나 혼쭐이 나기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건 우리 육신이 아니라 바로 영혼이랍니다. 그래서 인간이 영혼이라는 사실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이랍니다. 자, 제 일을 읽으며 쭉 이 생각 저 생각 해오신 분들이라면 영혼이 못하는 일이 없다는 것 정도는 벌써 눈치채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영혼 속에는 우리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일체의 행위들은 물론 순간순간 스치는 생각, 그것은 의식인데 그 생각과 그 저변에 깔려있는 무의식까지 모조리 아로 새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혼이 육신을 잠시 떠나 영혼 상태로 존재할 때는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을 시간적인 제약이나 육체적인 노력을 초월해 그대로 실현해 버리는 겁니다. 어, 어 할 사이도 없이 떡하니 어딘가에 가 있으니까요. 무의식이 별건가요? <laughs> 냉동차 안에 밤새 갇혀있던 사람에 관한 이야기 들어보셨죠? 냉동장치를 꺼놓은 차였는데 그 안에 우연히 갇히게 된 모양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다음날 아침에 얼어 죽어 있더래요. 냉동차니까 물론 냉동장치가 꺼져 있어도 한기가 좀 들었을 수도 있었죠. 하지만 사람이 얼어 죽을 만한 온도는 아니었죠. 어, 시원하다 하고 한참 자고 나올 수도 있었던 건데 그 사람은 얼어 죽었어요. 의식, 무의식 이런 생각의 힘이 얼마나 강하냐면 멀쩡한 육체를 죽음으로까지 몰고 갑니다. 난 죽는다. 이 차는 냉동차다. 내 몸은 서서히 얼어붙는다. 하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의식으로는 곧 누군가가 와서 문을 열어줄 거야. 난 살아나갈 수 있어. 해도 무의식이 내 이럴 줄 알았어. 난 참 복도 지지리도 없는 놈이야. 이제 틀렸어. 했을 수도 있어요. 의식이든 무의식이든 그 사람의 체온을 실제로 낮춰 결국 죽어버린 거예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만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는 이 우주의 법칙에는 예외가 없답니다. 이래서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을 지켜보면 꼭 어떤 문제들을 반복해서 일으키면서 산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맨날 돈 걱정만 하고 살고, 또 어떤 사람은 맨날 몹쓸 남자만 만나고, 또 어떤 사람은 아파서 탈이고요. 그 중에 자기가 태어나기 전에 선택한 경우는 선천적인 질환 정도밖에는 없다는 사실 혹시 아세요? 거의 다 자기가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제 친구 얘기를 해볼게요. 그 친구 중 어떤 또 한 친구 있어요. 일 년에 교통사고만 열 번 정도 당하는 애도 봤어요. 그때 그 친구가 삼재가 들어오는 해였거든요. 사고만 당하는 게 아니라 딱지도 아침에 떼고 또 저녁에 또 떼고 하는 시기예요. 절대 삼재라서 그런 거 아니거든요. 이건 자기가 부르는 거예요. 올해는 삼재라는데 무슨 나쁜 일이 생길까? 그러다가 교통사고 한 번 났어요. 또, 또 나는 거 아니야? 하고 불안해하다가 한 번 더 나게 돼요. 나중, 나중에 이 친구가 하는 말이 다행히 자기 몸 안 상하고 남들도 안 상하는 사고만 났으니 이런 식으로 교통사고만 줄곧 났으면 좋겠대요. 돈으로 때우게. 말은 그렇게 해도 진짜로 그렇게 바라가야 했겠어요? 그런데 딱 그 말대로 교통사고만 그 해 거의 열 번 가까이 나더군요. 이게 바로 절대 예외 없는 우주의 법칙이랍니다. 생각이 현실을 부르고 만든다는 것. 몹쓸 남자를 만났죠. 그래서 무진장 고생도 했어요. 좋은 남자 만나게 해주세요 하고 생각이 하죠. 그리고 그렇게 이루는 사람들도 물론 있어요. 하지만 무의식 속에 나는 항상 몹쓸 남자만 만나는 여자가 아닐까? 난 남자 복이 없는 것 같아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있으면 자신이 의식적으로 어지간히 노력하지 않는 한 또 그런 남자만 만나게 돼요. 결국 난 남자 복 없는 여자라고 자신에게 딱지를 딱 붙여버리고 말아요. 자, 그럼 무의식을 지배해서 인생을 바꾸려면 먼저 자신이 어떤 무의식의 세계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부터 알아야겠죠? 첫째, 자신의 무의식에 대해 알고 싶으면 바로 지금 이 순간의 현실을 찬찬히 살펴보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고요? 지금 현재의 생각들이 미래를 만들어 나가고 있듯 지금의 현실 또한 과거의 생각들이 만들어낸 거니까 그렇죠.
어디서 누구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보세요. 실은 이 중에서 어떻게가 가장 중요하지만요. 자신의 현실이 지난날 자신의 꿈꿔왔던 미래와 거의 맞아 떨어진다면 당신은 대체로 긍정적인 무의식을 가지고 계신 거고, 혹시 자신이 바래왔던 것과 반대로 모습을 하고 있다면 부정적인 무의식의 영향을 받고 있는 거니까 그것을 바꾸려는 노력을 많이 하셔야 해요. 만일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는 있지만 돈이 너무 없어 고통받고 있다거나 모든 것이 다 바라는 대로 되었는데도 행복하고 충만하지 못하다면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수정하시면 되지요. 둘째, 기도를 하다 보면 무의식이 불쑥 튀어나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자신이 기도하다가 저절로 나오는 말이라든가 가슴을 울리는 응답의 내용이라든가 하는 것들을 잘 살펴보면 그 모두가 무의식의 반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어떤 분의 글을 읽다 보니 생각지도 못했던 일인데 내 자신을 용서하라, 그런 응답을 받으셨다는군요. 그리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수년 동안을 마치 자신에게 벌을 주듯이 살아왔다는 것을 깨달으셨대요. 셋째, 자신의 말버릇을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파산 직후 연극배우가 되고 싶다는 꿈을 잠시 꾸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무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 라는 책을 샀어요. 거기 첫 대사가 Nothing to be done. 되는 일이 없어. 이거였는데 이상하게 이 말이 저를 끈질기게 따라다니더군요. 그렇게 가고 싶었던 대학도 못 가고 다른 곳에 입학했지만 한 학기 한 학기를 그야말로 피가 마르는 심정으로 장학금과 아르바에 목매달며 다녀야 했고 졸업 후에도 가는 데마다 문제의 연속이었어요. 그 시절 저는 혼잣말로 Nothing to be done 이라는 말을 안 하고 지나가는 날이 없을 정도였어요. 그 이외에도 즐겨 썼던 말들이 재수없어, 또 시작이야, 이럴 줄 알았어, 짜증나, 이젠 정말 지겹다, 끔찍하다, 살기 싫다, 이런 것들이었죠. 넷째, 자기도 모르게 하는 행동들을 한번 돌아보세요. 저는 그때 하루에도 몇 번씩 한숨을 쉬고는 했어요.
할머니가 그렇게 한숨을 자주 쉬면 한숨 쉴 일만 생긴다고 그러지 말라고 하셨는데도 저도 모르게 한숨만 나오더군요. 앉았다 하면 다리를 떤다거나 종이를 잘게 씹는 습관도 있었고 집에 아무도 없을 땐 레코드판을 박살 내버린다거나 베개로 분이 풀릴 때까지 벽을 친다거나 참 별짓 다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오락은 두더지 잡기였고요. 아직도 그 오락기 있나 모르겠네요. 저 두더지가 아무개 상사다 하는 마음으로 어찌나 살기 등등하게 내리쳐놨는지 자다가 팔이 쑤셔서 깬 적도 있어요. 다섯째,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자신이 어떻게 그 일을 받아들이나 자신의 사고방식을 한번 재점검해 보세요. 저는 첫 직장에 학을 떼고 천신만고 끝에 남들 다 들어가고 싶어 하던 곳에 취직이 되었는데도 기쁘다기보다 오히려 무섭더군요. 어떤 인간들이 내 상사가 될까? 과연 똑똑하고 개성 강한 사람들 사이에서 잘 해나갈 수 있을까? 그런 걱정들이 많으셨습니다. 무슨 일이든 걱정부터 하곤 했어요. 그럼 이번에는 제가 이런 저의 부정적인 성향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확 바꿨는가 하는 얘기를 해야 되겠어요. 실은 뭘 알고 한 게 아니라 기도하다가 우연히 의식적으로라도 자신을 바꾸려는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루는 기도하고 응답을 기다리며 엎어져 있는, 있으면서 이 생각 저 생각 하고 있는데 또 그놈의 nothing to be done 이라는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벌떡 일어나서 anything will do, 뭐든 다 된다 하고 소리쳤죠. 그날 이후로 제 말버릇을 고치기 시작했어요. 저도 모르게 재수없어 하는 말이 튀어나오려고 하면 재수없던 시절은 끝났어. 이제부터 무지무지하게 재수가 좋을 테니까 두고 봐 하고 언제나 잘 될 거야. 그래, 이게 시작이지. 두려워하지 말자. 난 할 수 있다. 안 되면 안 됨 말고. <laughs> 딴 생각할 필요 없어. 나만 열심히 하면 돼. 난 충분히 자격이 있어. 하는 말들만 하면서 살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과외비를 올리고 싶어 죽겠는데 도저히 말이 안 나와서 한참 고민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원래 돈 얘기 잘 못하는 성격이에요. 아무리 마음을 독하게 먹고 돈을 목숨 걸고 사랑해보려 해도 얼굴 빤히 마주 앉아 과외비 좀 올려주세요 하는 얘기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원하는 액수를 써서 지갑 속에 넣고 다녔어요. 방에도 딱 붙여놓고 요상한 짓을 또 했냐 하면 거울 보면서 야, 윤미솔, 넌 꼴찌도 대학 보낸 국보야 국보. 이번에도 확실히 보낼 거잖아.
그럼 적어도 얼마는 받아야지. 일주일에 두 번. 무조건 얼마다? 그런데 진짜 기적이 일어났어요. 또 다른 집을 하나 소개받아 가게 됐는데 이 엄마가 여덟 번이 아니라 네 번에 얼마인 줄 알고 한 달치로 제가 딱 바라던 그 액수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날름 받아 챙기고는 소개해준 집 엄마한테 과외비를 이제부터 올려야 해서 아무개네 집에서는 얼마를 받기로 했다. 앞으로 그 액수 아니면 학생 더 이상 받지 않을 생각이니 소개해 주셔도 못 간다. 하지만 이 집은 그동안에 정도 있고 하니 올려달라고는 안 하겠다. 그랬죠. 그랬더니 고맙다고 하시면서 그 집 엄마한테는 이렇게 싸게 하고 있다는 말을 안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달에 봉투를 열어보니 딱 두 배가 들어있어요. 헷갈리셨나 보다 하고 도로 가져갔더니 다른 집들의 절반 가격에 해주면 그만큼 신경 안 써줄까봐 똑같이 내시겠대요. 말버릇을 고치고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원했더니 그대로 되더라니까요. 그래서 그 무엇보다 먼저 말버릇부터 고쳐야 해요. 부정적인 의미의 말은 절대 내뱉지 마세요. 죽어라 죽어라 하는구나 하는 소리 무척 자주 했는데 진짜 그런 일만 생기더군요. 말이 씨가 된다는 우리 할머니 말씀이 진리더라고요. 부정적인 말이 나오려고 하면 억지로 누르지 말고 한번 찬찬히 생각해 보세요. 에이, 재수없어. <laughs> 이러다가 속으로 재수없어? 하지만 내가 정말 재수없기를 바라는 거 아니잖아? 재수있길 바래야지. 그리고 이 일이 정말 재수없는 일인지 재수있는 일인지 지나봐야 아는 거고, 진짜 이게 재수없는 일이라도 내가 재수 있는 일로 바꾸면 되는 거 아냐? 하는 식으로 생각했거든요. 그랬더니 생각도 슬슬 긍정적으로 바뀌더군요. 저처럼 거의 십 년 가까이를 실패와 좌절만 거듭해온 사람, 게다가 어린 시절에도 어이구 니가 뭘 제대로 하나 하겠어? 하는 소리를 들어왔던 사람은 그 반복되는 악순환의 꼬리를 끊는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모처럼 이 악물고 가고 싶은 대학 한번 가보자고 덤벼봤는데 보기 좋게 실패했죠. 그러니 당연히 좌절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또 그 순간이, 그 생각이 부정적인 현실을 만드니까 당연히 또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끝없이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러니 독한 마음 먹고 딱 잘라줘야 해요. 안 된다면 몰라도 한 달만 마음 먹고 노력하면 인생이 확 바뀌는걸요. 그땐 이런 거 몰랐지만 지금은 내게 닥치는 모든 일이 신께서 주시는 최고의 축복이고 최상의 선물이다 라는 사실을 뼛속 깊이 느끼고 있어요.
아토로의 말처럼 신께서는 항상 제일 좋은 것만 주신다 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저는 신을 찢어 죽인다고 설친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젠 알아요. 아버지의 죽음조차도 제게 주어진 최상의 선물, 지고의 축복이었다는 것을. 아, 우리 우주님들. 정말 우리 우주님들은 저에게 축복이자 선물이고 저 자신도 선물입니다. 제가 우리 병원에서 환자들 상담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자체들이 참 나에게 무의식적으로 많이 쌓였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윤미솔 작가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에게 지금 다가오는 축복들을 모든 기적으로서 사랑 덩어리로서 우리 사랑님들께, 우주님들께 모두 다 순환, 선순환 하겠습니다. 저는 너무나 재수 있어요. <laughs> 우리 우주님들과 함께한 초대 두 번째, 이 중에서 무의식의 중요성 읽어드렸고요. 우리 우주님들 오늘도 따뜻한 밤, 축복이 가득하고 선물이 가득한 밤 되세요. 사랑합니다.